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영적 성장의 달 9월 두 번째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나 또 유튜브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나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예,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오늘은 인사 나누시면 좋겠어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환경들과 또 수많은 상황들과 수많은 현상들 앞에 이렇게 직면을 하게 돼요. 때로는 우리가 아, 이것은 필연이다, 아, 이것은 우연이다 라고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판단을 할 수가 있을 수 있지만, 기도의 관점으로 연결해 보게 되면 그 어느 것 하나도 우연으로 내 삶의 앞에 펼쳐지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내 삶의 상황 가운데 어떤 현상들이나 어떤 요인들이 딱 펼쳐지면 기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 상황들을 연결짓습니까? 아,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과정인가 보다. 아, 기도가 응답되었다. 아, 기도를 더 하라라고 하는 사인인가 보다. 아, 기도를 다르게 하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가 보다. 그렇게 나름대로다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고 또 자기의 기도를 이렇게 점검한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주변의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이 그냥 우연이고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벌어지는 여러 환경과 그냥 여러 현상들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관점으로 전혀 연결하지를 않는 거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항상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의 환경들을 조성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요. 또한 우리의 삶의 상황들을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 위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섭리 위에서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그 무대 위에 올려져서 살아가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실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총감독이 무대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연기를 하는 무대 위에서 주인공들인지 아니면 조연이든 연기하는 사람들은 감독이 이 연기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감독을 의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섭리의 무대 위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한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나쁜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조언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마치 태아가 엄마 배에서 엄마하고 이렇게 탯줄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10개월 동안 엄마의 자양분과 엄마의 자원과 엄마의 생명의 호흡을 계속해서 이 아이가 공급받아서 10개월 동안 잘 성장했다가 엄마 배에서 태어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하나님의 섭리 위에 살아가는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탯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고 지혜를 공급받고 자원을 공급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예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왜 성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했겠습니까? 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우리 하나님의 공생애 사역을 펼쳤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기도의 소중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이제 죽음의 그 현장으로 가는 그 시간을 앞두고 하나님을 향해서 아주 절규하는 장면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이 죽음의 잔, 이 십자가 생명의 고난의 잔을 피하고 싶다는 거예요. 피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으로다가는 십자가 죽음의 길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만, 하나님의 힘을 받아야만 그 힘을 가지고 십자가 사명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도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펼치실 때 수많은 영혼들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갈파하세요. 밤늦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밤늦도록 그렇게 몸이 아주 파김치가 되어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새벽 미명에 나오셔서 기도를 하세요. 왜 새벽 미명에 나와서 기도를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아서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능력으로, 그 에너지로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말씀 해석의 천재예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꿰뚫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면 되는데 굳이 왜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왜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사랑과 자기의 운명처럼 살아가야 되는 그 제자의 길을 우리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도록, 예수님의 뜻에 일치하도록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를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바울 서신을 보게 되면은 바울이 우리 주님께 무시로 기도했대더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온다. 아침에 기도했대더라. 또 어디를 보면은 저녁에 기도했대더라. 어디를 보게 되면은 수시로 기도했대더라. 그런 기도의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무시로 시와 때를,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기도를 한 이유는 뭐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원을 기도를 통해서 얻기 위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은혜의 씨앗을 심는 거예요. 생명의 씨앗을 심는 겁니다. 축복의 씨앗을 심는 거예요. 이 축복과 은혜의 씨앗을 심을 때는 물론 곧바로 그 열매가 맺혀질 수도 있어요. 근데 곧바로 열매가 안 맺히게 되더라도 하나님께 올려진 기도의 씨앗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기 때문에 응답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안 맺혀지더라도 내일 맺혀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음날 맺혀질 수도 있고, 항상 기도했던 것은 은혜의 씨앗, 생명의 씨앗, 축복의 씨앗, 그 열매가 반드시 맺혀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마음껏 생명의 씨앗, 축복의 씨앗, 은혜의 씨앗을 심으시라는 거예요. 이 기도의 씨앗, 생명의 씨앗, 은혜의 씨앗, 축복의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요, 또한 장소를 초월해요. 장소를. 지금 우리가 간절한 소망과 마음의 바람을 갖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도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시잖아요. 바로 전광석화와 같은 속도로 다 응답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내가 사랑하고 있는 그 어느 누구 대상, 내 사랑하는 어머니가 됐든지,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 됐든지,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됐든지, 내 사랑하는 누구누군가가 머물고 있는 삶의 현장, 삶의 터전 가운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예배당에서 기도하는 것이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머물고 있는 현장에서 기도의 열매가 맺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시와 장소를 초월한다는 겁니다. 또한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시와 장소를 초월한다는 거예요. 기도를 그러니까 마음껏 하시라는 겁니다. 마음껏. 마음껏. 하나님께 올라간 기도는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향기롭게 올라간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땅바닥에 먼지처럼 그렇게 용도 폐기 처분 안 하신다는 거예요. 아유, 내 사랑하는 자녀가 기도를 했구나.
사랑하는 손주나 사랑하는 자녀가 뭔 얘기인지도 모르지만 옹알옹알 된단 말이죠. 그런 그 옹알옹알 되는 그 자체가 예쁘잖아요. 그죠? 응? 기도의 형식을 갖추지 않아도 아바디라고, 아바디 기도 그 한마디만 하더라도 저분께서는 다 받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 것 땅에 떨어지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 것 반드시 100% 응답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성취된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다가 막 이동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아브라함이 이렇게 목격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막 죄악의 그 음성이 막 들리는 거예요. 죄악의 막 목소리가 막 타락한 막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시고 공의로운 분이세요. 죄에 합당한 대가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거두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이 죄악이 창궐하도록 모든 도성 자체가 온 전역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에 가시게 되면 야, 하나님의 심판이 떨어지겠구나라고 아브라함이 직감을 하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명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이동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누가 늘 걸려 있느냐면 사랑하는 조카 롯의 가정이 걸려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조카 롯. 근데 왜 그렇게 애써서 굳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보기 좋아서 간 땅인데 굳이 그 땅에 간 조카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까? 물론 사랑하는 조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또 우리 교우들 가운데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이게 촌수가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가족들, 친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가 사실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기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막 목을 매듯이 절박하게 막 한시가 급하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은 후손이 없어요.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형제 중에 아들이 많은 누군가가 하나가 있는데 그 아들 중에 하나가 누구예요? 롯이에요. 그러니까 롯이 나중에 훗날 아브라함의 양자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족보를 잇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롯이 죽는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대가 인간적으로 끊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롯을 살려야 되는 게 롯이 심판을 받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브라함의 절박한 심정인 거예요. 이 절박한 심정의 폐부를 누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조카 롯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시는데 거기에는 의인도 있을 수 있고 죄인도 있을 수 있는데 의인과 죄인을 동일하게 심판하시게 되면 우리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부당하지 않습니까? 정의로운 심판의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드리기 황공하오나 의인 50명 정도가 있으면 소돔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다. 의인 50명 있으면 내가 심판을 철회하겠다라고 그렇게 응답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거 잘못했다가나 45명이면 소돔과 고모라 땅이 <laughs> 멸망했구나 그러면서 아유, 하나님 정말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하는데 50명 중에 5명이 빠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45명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의인 45명 정도 있으면 심판을 좀 걷어주십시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또 응답하십니까? 좋다. 의인 45명이 있으면 심판을 철회하겠다라고 그렇게 응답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또 45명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음에 불안불안해서 아이고 참 말씀드리기 굉장히 송구스러운데 하나님, 의인 40명 정도만 있어도 심판을 조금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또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명쾌하게 얘기하시는 거죠. 아브라함 좋다. 의인 40명이 있으면 내가 심판을 철회하겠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40명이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말씀드리기 <laughs> 정말 정말 황공하온데 30명 정도만, 또 조금 있다가 아이고 하나님 20명 정도만, 조금 있다가 아이고 하나님 10명 정도라도, 의인 10명 정도라도 있으면 심판을 조금 철회해 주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마치 흥정하듯이 하는 기도를 다 응답하시는 거예요. 다 응답하시는 거예요. 6번씩이나 바꿔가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다 응답하시더라는 거예요. 웬만하면 그럴 거 아니야. 마 좀 고마해라, 고마해. 응? 됐어, 됐어. 한 30명쯤에서 됐어, 고마해라. 그러셔도 되는데 다 일일이 다 받아주시더라는 거죠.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 10명 정도만이라도, 의인 10명 정도만이라도 있으면 내가 심판을 철회할게.
그런데 어땠습니까? 의인 10명이 있었습니까? 의인 10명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을 의인 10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이 죄악이 창궐한 그 도성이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니 그러면 목사님, 아브라함이 지금껏 여지껏 기도했던 것 다 용도 폐기 처분되는 겁니까? 아니 분명히 기도는 다 응답하신다고 했는데 땅바닥에 지금 먼지처럼 다 떨어져 버렸는데 뭐가 기도가 응답된다는 겁니까? 아, 기도가 응답이 안 됐잖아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그죠? 음? 근데 아까 우리가 19장 29절을 읽었잖아요. 그죠? 19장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장 29절, 자, 펼치시고, 자, 자막을 통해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9장 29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롯이 멸망의 성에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마음입니까? 후자죠. 사랑하는 롯은 살아서 자기의 계보를 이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중심 가운데는 롯이 있는 거예요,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되는 것도 멸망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도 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지만 아브라함 마음속에 저 깊숙한 곳에서는 롯이 멸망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저 깊숙한 곳에서 우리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한 것 100% 응답된 거예요. 100% 응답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이 목사님 뻥치시네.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던데요? 기도 보류예요, 보류. 기도를 좀 수정하시든지, 아니면 기도를 좀 더 하시든지, 아니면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 기도를 잠잠히 또 응답되기를 또 하나님과 함께 또 기도 응답되어지는 것을 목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잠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야, 네가 욕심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 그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요, 사랑하는 자녀가 욕심으로 기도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쁘다니까요. 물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 가운데 부합하고 일치하면 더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땅의 용도 폐기 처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를 조금 더 만지시고 우리가 우리의 기도 내용들을 조금 더 정정하고 수정하기를 원하시는 거지, 우리의 기도가 다 쓸모없다고 버려! 그 쓸데없는 거야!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기도가 정말 나라와 민족과 역사를 향해서 거시적으로 기도하는 성숙한 기도를 드리는 그런 분들은 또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를 들으시는 거고, 아직 이제 믿음이 막 초보 걸음마 단계란 말이죠. 초보 걸음마 단계 오아리 오아리 하고 있는데 그 오아리가 야, 저 쓸데없는 짓이야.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다 보면요, 기도가 점점점 성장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 다 응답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것뿐이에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아브라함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100% 수용을 하셨을까요? 야고보서 2장 23절을 보시게 되면요, 야고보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브라함, 믿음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얘기해요. 벗. 그 벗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적인 의미상 목숨을 걸 수 있을 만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믿음으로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벗이라 칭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예수님 시대의 벗이라고 하는 것은요, 황제들이 황제들의 신하들에게 이야기하는 황제의 친구였다네, 황제의 벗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황제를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황제의 벗이다, 황제의 친구라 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가 그 사람의 앞날과 그 사람의 미래와 그 사람들의 모든 생활의 총체적인 삶을 책임져 진다는 거예요. 그게 황제의 친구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 책임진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이야기를 다 듣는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독자적으로 막 이렇게 진두지휘해 가시면서 다 펼치실 수 있지만, 아주 오묘한 것, 신묘막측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를 펼치신다는 거. 왜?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파트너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파트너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측근들이 기도하는 거란 말이죠. 세상 가운데 세상을 다스리는 정부도 대통령 혼자, 정권을 가진 대통령 혼자, 대권을 갖고 있는 대통령 혼자 국정 전반을 다 진두지휘하나요? 아니요. 주무부서들의 장관, 측근들이 있단 말이죠. 측근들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통치 전반들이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던가요? 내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성도들을 측근으로 여기신다 그래요. 측근으로다가. 측근들이 우리 주님께 아뢰는 것은 다 기도란 말이죠. 측근들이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시는 거예요. 들으시는 거예요. 그만큼 소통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이 적은 자들이 됐든지, 믿음이 큰 자들이 됐든지, 기도를 아직 잘 못하는 자들이 됐든지, 기도를 정말 영적으로 은사 충만하게 하는 자들이 됐든지, 우리 주님께서는 그에 알맞게 다 그 모습들을, 그 피부를 다 관찰하시는 분께서 알맞게 다 헤아리시고 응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귀에 들어가서 다 100% 응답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누구를 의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셔야 된다. 하나님을 의식하셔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다 주신 분이에요. 모든 생명을 다 주신 분이세요. 생명으로 약속한, 그 생명으로 약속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성도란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예요. 언약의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가 있습니다. 하늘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요, 천연공노할 신성모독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다 바치셔서 다 희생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거예요. 특권을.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면서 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 전인격적인 아버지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길가를 지나가는 아저씨를 붙들고 아빠 나 돈 줘!
길 지나가는 아저씨가 그래 내 아들 돈 줄게 여기 있다 라고 하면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줍니까? 너 누구요? 그렇게 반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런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하는 것은 다 모두 하나님께서 예쁘게 보세요. 다 아름답게 보세요. 다 귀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 다 우리를 사랑스러운 극한 눈빛으로 바라보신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은혜를, 우리의 축복을 기도로 심으셔서 모두 다 응답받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